한 교수님, 우리 국내에서 마라톤 대회 지자체마다 또 경쟁적으로 발굴하고 새로 만들려고 설치를 하려고 하고 개최하려고 하는 이런 경향 조짐 혹은 있다고 보십니까?
네. 네. 경쟁적으로 많이 개최를 하죠. 지금 지자체가 직접 호스팅을 하거나 안 그러면 스폰서를 하는 대회만 이백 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또 스포츠 관광의 개념이 도입돼 가지고 아까 런트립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자체에서 그 그런 관광 수입으로 벌어들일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많고, 또 몇 가지 사례를 소개를 해드리면 음성에서 개최된 음성 마라톤 같은 경우에는 오천 명이 참가를 했는데요. 특산품 부스가 완판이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제주국제마라톤 같은 경우에는 관광객이 이십 퍼센트 증가를 했고, 부산 마라톤 같은 경우에는 경제 효과가 오백 원, 오백억 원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고, 또 서울 하프 마라톤 대회 같은 경우에는 환경 보호하는 플-, 플로깅을 테마로 한다거나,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엠지 세대만 육십육 퍼센트가 참여하는 등 여러 가지 지자체에서 목적하는 소기의 어떤 것들이 달성이 되고 있어서 지자체에서는 이거보다 더 효과적으로 그 홍보를 할 수 있는 방안을 찾기가 힘들 정도로 요즘 러닝이 지자체에서 효-, 효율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뛰면서 동네 한 바퀴 돌면서 즐겁게 관광하는 걸 목적으로 취지로 만든 육상대회면 모르겠지만 음. 그래도 어, 성적을 내고 어, 마라톤 대회라고 하면 갖춰야 될 일정한 요건 이런 것도 이 수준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오성환 감독 보시기에는 국내 여러 마라톤 대회를 평가하자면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에는 사 대 그 마라톤이라고 얘기하는 마라톤 대회가 있는데 그게 동아마라톤, 중앙마라톤, 춘천마라톤, 그다음에 우리 대구마라톤 이렇게 어, 세 개의 대회는 언론사가 이제 주최를 하고 대구마라톤은 이제 대구시에서 주최를 하는 이런 차이는 약간 테마의 차이가 있습니다. 언론사는 아무래도 그 수익을 이제 홍보도 하고 그 어, 언론사 쪽에서 많은 수익을 이제 차지한다 그러면 대구 마라톤은 시에서 하기 때문에 그 수익이 대부분 시민들한테 다시 세금으로 돌아가는 그런 형태라 이왕이면 대구 마라톤식의 어떤 다시 그, 그 시민들 그 지역의 지자체 국민들한테 돌려주는 형식으로 마라톤 대회를 좀 더 유치했으면 좋겠는데 현실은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주 이 회 그 마라톤을 개최하면 일 년에 한 백 개 정도가 서울에서 개최가 되거든요. 작은 마라톤부터 큰 마라톤 대회까지. 그럼 전국적으로는 한 천 개가 넘는다는 얘기인데, 대부분 그런 작은 중소 마라톤 대회는 주최하는 주최 측에서 이제 그 수익을 다 가져가는 그런 형태라, 이런 부분은 조금 개선을 해서 뭐 비용을 낮춘다든지 그 다음에 다시 뭐 국민에게 돌려주는 그런 방식으로 운영이 됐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대구 마라톤 코스 설계, 에, 뭐 코스 그 자체, 진행 방식 이거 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일 년에 대구 마라톤이 개최가 됐고요. 이천십일 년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를 이제, 어, 홍보하고 그걸 이렇게 축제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천일 년부터 마라톤 대회가 개최가 됐고요. 지금은 이제 이십오 회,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이십오 회가, 어, 되는 해고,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는 국채보상공원에서 출발과 골인을 같이 할 수 있도록 시내 전 지역을 두 바퀴 도는 그런 형태로 코스가 이루어졌다면 이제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대구 스타디움에서 출발해서 대구 스타디움에서 골인하는 그런 형태로, 어, 이렇게 코스를 변경을 했는데, 기록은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더 잘 나온다고 보고 있으면 됩니다. 그거는 그만큼 코스가 평탄하고 음. 기록이 나기 좋게끔 코스를 변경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 교수님.
네.
어, 전반적인 대구 국제 마라톤 평가는 어, 오승환 감독께서 해주셨는데 한 교수님 보시기에 이 전반적인 운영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또 미흡한 점이 있다고 지적도 받고 했는데 대구 국제 마라톤의 운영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어, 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예, 지금 감독님 말씀 주신 대로 이십사 년부터 그 코스 설계도 바뀌어가지고 기록도 좋아지고 뭐 여러 그 폭, 이 고저차도 오십 미터 이내라 가지고 굉장히 그 기록이 잘 나오는 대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떻게 실현이 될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과거 사만 명이 운집하는 이런 대회보다는 풀코스와 뭐 파이브 케이, 텐 케이를 좀 분리하는 안도 지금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운영과 관련돼서 몇 가지 문제가 있는 것들이 여전히 이 도심 순환 대회로 하다 보니까 교통 통제가 심해지고 시민들 불편이 여전히 큽니다. 그리고 대회 자체도 어떤 특징을 지울 만한, 예를 보스턴 마라톤 같으면 언덕을 아홉 개를 넘거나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대구를 보여줄 만한 특징이 아직 조금 부족하지 않나. 어, 선수들을 유입하기 위한 좀 평이한 마라톤 코스로 그 설계되어 있는 것이 단점이라면 굳이 단점일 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가자 만족도가 지금 현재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굉장히 좋게 평가가 되어짐에도 불구하고 제가 한 가지 꼭 짚고 싶은 말은 어, 대회가 아무래도 좀 행정관청에서 그 운영되어지다 보니까 경영의 관점에서의 여러 가지 파생 효과나 또 바이럴한 여러 가지 이벤트가 나타나는 것은 아직은 좀 부족하다. 그 대회 자체만 운영될 뿐이지 이것을 통해서 대구시가 동반 상승 효과를 한다거나 어떤 효과를 만들어내는 데는 좀 부족하다라고 평가를 드리겠습니다.
네. 비슷한 지적 하나만 더 짚어보고 어, 운동으로서의 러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전에 자전거 동호회도 비슷한 민원들이 있었죠. 단 도로를 꽉 막고 지나가지 않아가지고 이런 민원들이 있었다면 러닝 크루 역시 비슷한 민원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른 혼자서 자기만의 러닝 방식을 즐기고 싶은 사람들 길을 막는다든지부터 해서 또 심지어는 달리다가 상의를 탈의하고 그래서 이걸 상탈족이라고 한답니다. 상탈족도 문제가 생기고 기타 등등 여러 문제가 있다는데 한 교수님 먼저 <laughs> 이런 논란 어떻다고 보십니까?
예. 일단 저는 벗고 달리지 못할 것 같고요. <laughs> 그런데 이것은 약간 문화로서 정착되는 과정에 있어서 사회적 동의가 조금 더 필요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상의를 탈의하는 것이 무조건적으로 뭐 배척돼야 된다 또는 무조건적으로 지지, 외국에서 그렇게 하니까 무조건 지지돼야 된다라는 부분을 지금 당장 이게 뭐 맞다 안 맞다 뭐 이걸, 이걸 가지고 법적으로 제재해야 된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것까지도 제가 확인을 했었는데, 이것은 조금 더 발전돼 가는 과정에 있어서 사회적으로 동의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거보다는 아까 사회자께서 말씀 주신 대로 그 무리지어서 길을 막는다거나 안 그러면 소음이라든가 고함을 막 지르면서 뛴다거나 네. 쓰레기를 투척한다거나 이런 것에 대한 캠페인을, 그 이런 것을 막기 위한 캠페인이 조금 더 지금 뭐 N사나 이런 데서는 활발하게 러닝에 대한 캠페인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캠, 에티켓 캠페인을 강화한다거나 또는 좀 우리가 자전거 도로를 만들어서 자전거를 타듯이 러닝도 인구가 이렇게 확장이 되다 보면 거기에 대한 거기에 걸맞는 인프라가 조금 더 확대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 결국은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이것이 발전돼 가는 과정에 있어서 어, 커뮤니티 스스로 자정돼 가는 노력이 반드시 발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독님. 지자체 중에 일부는 아예 이런 크루 활동 못하게 제한하는 지자체도 있지 않습니까? 감독님 보시기에는 이른바 말하는 이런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는 크루 활동 어떻게 보십니까?
네. 상탈족은 아직까지 대한민국에는 정서적으로 용인이 조금 안 되는 부분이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유교 문화에 영향이 있다 보니까 아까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외국은 뭐 상의를 탈의하고 뛰는 게 자연스러운 하나의 문화이기 때문에 그쪽이 옳으냐 우리가 뭐 옳으냐는 그 결론을 내기 어렵고, 다만 이제 그 크루들의 활동이라든지 조깅의 어떤 또 러너의 어떤 기본적인 조건은 질서와 저는 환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질서를 기본적으로 어, 도덕적으로나 규범적으로나 지켜가면서 그 크루 문화를 정착시키는 게 좀 바람직할 것 같고요. 환경적인 차원에서는 당연히 뭐 고성 방가라든지 그다음에 뭐 쓰레기 줍기 문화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같이 만들어가면 크루 문화는 저는 아주 그 추천하고 지원하고 해야 될 하나의 현상, 지속적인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건강한 운동으로서의 러닝, 건강한 러닝, 사회적 혹은 개인적으로 건강한 러닝을 어떻게 즐겨야 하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거는 감독님께 먼저 여쭤볼게요. 감독님, 러닝은 어떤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 뭐 정신적, 신체적 효과가 있습니까?
네. 달리는 건 진짜 너무 많은 너무 많은 장점의 효과가 있습니다. 있는데 뭐 몇 가지만 또 얘기를 하자 보면 아무래도 이제 그 신체적인 그 건강 중에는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혈관 건강이 일본으로 치지 않습니까? 일단 뭐 혈관이 돌아야, 피가 돌아야, 또 동맥이 돌아야 뭐 이렇게 건강을 찾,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그런 관점에서 보면 러닝만큼 좋은 운동이 없다. 러닝은 결과적으로 이제 유산소 운동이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은 산소를 동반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심장이 당연히 건강해지는 거고, 심장이 건강해지면 그 활발한 심장의 운동을 통해서 또 뇌가 또 활성화되고, 뇌가 또 건강해지면 뭐 인지 능력, 집중력이 도와주고, 그리고 열거할 수, 열거할 수 없이 많은 게 또 그런 장점이고, 정신적인 효과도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우리가 아까 그 마라톤 선수들은 뭐 오랫동안 뛰다 보면 runner's high를 경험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runner's high라는 그런 행복감을 주는 그런 쾌감에는 뭐 행복 물질들 있지 않습니까? 뭐 엔돌핀이라든지 아니면 도파민이라든지 이런 게 분비되면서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좀 긍정적인 효과와 그다음에 뭐 이, 이 바라보는 현상에 어떤 그런 부분, 스트레스, 우울증 이런 것도 없앨 수 있고, 그래서 너무 많은 장점이 있는 게 이 러닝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떤 옷 사 입고 어떤 거 어, 신발 신고 이런 것도 고민이지만 어디 뛸 만한 데가 대구 우리 지역 근처에 어디 있나 이런 거 사실은 초보자들은 고민이 많이 되는데요.
그렇죠.
한 교수님 먼저 여쭤볼게요.
네.
전문가한테 여쭤보기 전에 한 교수님 보시기에는 대구에서 달릴 만한 러닝 코스 추천한다면 어디라고 보십니까?
<laughs> 저는 이거는 비전, 철저히 비전문가의 입장에서 어, 일단 어디를 뛸 것인가도 중요하겠지만 대구 마라톤 길을 저는 상품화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누구나 체험형으로 어, 물론 그 교통 디자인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아주 세심하게 고려가 돼야 되겠지만 이 길이 뭐 세계 몇 대 마라톤의 길이다라고 해서 사람들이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조금 마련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대구 지역이 분지를, 분지 지역이니까 둘러싸 있는 산세가 아주 수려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용한 과거 같으면 이제 산악 마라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새는 트레일 러닝이라고 또 굉장히 이벤트가 큰 것들이 많으니까 대구를 둘러싼 트레일 러닝을 좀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아까도 지적된 도심 안에서 여러 가지 그 코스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최근에 편입된 군위군이나 달성군에는 충분히 이 마라톤 또는 장거리 러닝을 할 수 있는 길을 조성할 수 있는 곳들이 있다고, 또 거기가 아주 경치들이 좋습니다.
네.
네.
일단 역시 산업적 관점에서 네. 개발 러닝 코스로 개발을 함직한 곳을 말씀해 주셨는데 <laughs> 그러면 감독님 지금 달리기 시작하시는 분들 아니면 중급자든 감독님 생각하시기에 대구에서는 여기 참 뛰기가 좋은 곳이다 추천하실 만한 곳이 어디 있나요?
네. 당연히 대구는 신천 둔치, 그리고 낙동강, 금호강 주변 둔치, 어느 코스든 다 좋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전국에 있는 하천이나 강 쪽의 둔치가 저는 이게 세계적인 어떤 그 자랑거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이런 둔치에서 런닝을 하면 뭐 인구도 많이 만나지만 코스 자체의 어떤 지자체에서 각종 정비를 너무 잘 해놨거든요. 뭐 꽃이라든지 풀이라든지 지루하지 않게끔 뛸 수 있는 조건들이 저는 대구에 둔치를 주-, 중심으로 뛰면 다 어느 코스 할 것이 명품 코스다. 저도 외국에 나가서 가면 유럽도 가보고 거기서 조깅도 해봤는데 유럽은 우리나라만큼 꾸며놓는 장소가 잘 없더라고요. 둔치가. 그냥, 그냥 시-, 시멘트나 아스팔트 깔아놓고, 또 화장실 문화가 거기는 그렇게 섬세하게 안 돼 있기 때문에 좀 약간 오염된 냄새도 좀 나고 하는데, 뭐 대구는 그런 거 없지 않습니까? 항상 즐겁게 뛸 수 있고, 그래서 당장 달리고 싶다면 둔치부터 가라, 이렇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감독님 지금 말씀하실 때 표정을 보면 이렇게 좋은 조건인데 왜 안 뛰느냐 이런 말씀을 하시고 싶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일주일에 전문가로서 일주일에 몇 번 정도 뛰어야 될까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적절한 횟수, 그다음에 올바르게 뛰는 방법에 대해서 조언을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사실 하루에 한 시간씩 주 오 일을 뛰어라 라고 이제 권장하고 싶은데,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하면 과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저는 보편적으로는 전문가, 예를 들어서 뭐 교수님도 마라톤을 그 즐겨하시는 의대 교수님도 권장하는 수준, 즉 삼십 분, 하루에 삼십 분 주 오 회 정도 하되 중강도, 중강도 정도의 그 강도를 가지고 이렇게 하기를 권장을 합니다. 중강도라 하면 이제 달릴 때 약간의 대화가 정도 가능한 그 정도의 그 강도를 얘기합니다.
네.
그 정도 속도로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감독님, 네. 세상에는 엠지들 말고 노령층도 있습니다. 네. 나이 든 사람들도 뛰고 싶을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걱정이 많죠.
네.
무릎이 여러 얘기들이 하도 많아서요. 무릎 나이 든 사람은 뛰면 안 된다. 빨리 걷는 게 낫다. 절대 뛰지 마라. 이런 얘기도 하고 하는데 혹시 조금 나이가 있는 어, 육십 세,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세를 넘어가시는 분들도 그래도 내가 한번 뛰어보고 싶은 마음이 있다 이러면 어떻게 뛰는 게 가장 좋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관절염이 없다 하시는 분께서는 처음부터 약간씩 빨리 달리기, 그러니까 어, 걷기를 빨리 하고 그 다음에 그 단계가 좀 넘어서면 하면 되고, 다만 이제 관절이 좀 안 좋으신 분들께서는 그 당장 뛰게 되면 뭐 다음날 탈나서 뛰질 못하니까 그 부분은 조절을 좀 하시고, 다만 이제 그 하기 전에 스트레칭 내지는 또 근력 운동을 조금씩 동반해서, 뭐 맨몸으로 하는 근력 운동 많지 않습니까? 뭐 플랭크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제자리에 앉아서 일어섰다 앉았다 하는 조건들도 좀 있고, 그런 부분들을 가미해서 나이 드신 분들은 점진적으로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이렇게 하기를 권장합니다.
네, 한 교수님, 러닝 하시는 분들도 대회에 나갈 때는 처음에 네.
네.
나갈 때는 이렇게 뭐 얘기하지 않습니까? 참가하는 것 자체가 의의를 둔다. 참가하는 것에. 그래서 완주하는 게 목표야. 이렇게 하고 나가시다가도 조금만 지나면 스스로의 기록을 당기기 위해서 특히나 전문 운동하는 분들도 아닌 분들이 무리하는 경우 있고 그래서 부상도 있고 잘못하면 그 대회 준비가 아주 잘 안 된 같은 경우는 위험한 상황까지도 벌어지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말씀 주시고 싶습니까?
네. 어, 아무래도 뭐 제가 감독님 앞에 전문가로서 계시지만 제가 관찰한 부분들은 대부분 초보자들의 기록 욕심입니다. 온라인 상에서 내가 기록 경쟁을 하다 보니까 내가 얼마를 등록할 것인가, 이런 기록 경쟁의 욕심 때문에 부상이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러닝 관련돼서 약 러너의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매년 부상을 경험하긴 하는데 초보자들은 칠십 퍼센트 이상 경험을 한다고 합니다. 그게 뭐 여러 가지 증상들을 족저근막염을 비롯해서 많이 하는데 결국은 기록 욕심이다. 경험이 없는 데서부터 오는 기록 욕심이다 생각이 되고, 그래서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기록 인증에 대한 과다한 목표를 조금 자제하는 노력이 필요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자, 그렇다면 감독님, 음. 전문가로서 보시기에 이 아마추어 어, 어떻게 보면 동호인들이죠.
네.
어, 러닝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처음에는 그냥 정말 아마추어 동호인처럼 뛰시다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 기록 단축을 위해서 막 경쟁하는 걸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일단 뭐 처음을 시작하든 아니면 또 경험이 쌓여서 시작을 하든 어쨌든 그 재미가 있어야 된다, 러닝은. 그리고 재미가 있으려면 목표가 있어야 되고, 목표가 있, 있으면 또 성취감을 맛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는 러닝을 시작하면 무조건 오 킬로미터든 십 킬로미터든 그 대회가 있으면 난 참가하기를 권장합니다. 그렇게 어떤 목표가 생기면 그 예를 들어서 오 킬로미터를 완주로 목표로 한다. 그럼 오 킬로미터 완주한 거에 대한 성취감이 생기면 그 다음 단계에 대한 재미를 좀 느끼고, 그 다음 단계는 이제 너가 뭐 십 킬로미터를 완주하겠다, 아니면 오 킬로미터를 좀 더 빨리 달려보겠다라든지, 이렇게 목표와 성취감이 있을 때 저는 재미가 동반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는 완주를 목표로 해라, 시작할 때는. 그렇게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이렇게 뛰다가 아, 나에게는 음, 붙이는 목표를 내가 설정했구나를 금방 알 수 있는 장치가 있나요?
본인의 몸이 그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네.
예. 안 좋으면 당연히 멈추게 돼 있고, 그러면 그거는 내가 아, 요 정도까지가 내 한계다.
네.
좀 더 열심히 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돼. 이런 부분들이 뭐 본인 스스로가 제일 잘 알지 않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자, 어, 시간이 마무리할 시간이 돼간, 가는데요. 러닝은 두 분 말씀대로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아, 그 어떤 것보다 좋은 운동이고 우리 사회가 생활 문화가 이제는 생활체육으로서 어느 정도 어, 달, 달리는 문화가 자연스럽게 자리 잡을 만큼 그래도 됐다는 걸 보여주는 그 사례 중에 하나라서요. 바람직한 현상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여태까지 얘기를 나눈 러닝 크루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의 에티켓이 자리 잡기를 바라면서 어, 우리 사회 건강한 문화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그래도 이 지점은 한 번 더 강조하고 싶다고 생각되는 부분 두 분께 말씀 듣고 오늘 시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오승관 감독 먼저 말씀 주시죠.
런닝은 어, 지구상 최고의 운동이다. 감히 이렇게 자평을 하고 싶고요. 오늘부터 당장 운동화 신고 동네부터 나가라 라고 조언을 하고 싶습니다.
네.
러너가 아닌 제 입장에서는 이걸 또 기점으로 한번 도전을 해볼 어, 좋은 계기가 될 것 같고, 저는 이 러닝이 아까 초반에도 얘기, 얘기가 많이 나왔습니다만은 모두를 위한 러닝 문화로 조금 발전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포용성과 접근성이 동시에 좀 획득될 수 있으면 좋겠고, 어, 하이엔드급은 하이엔드급대로 또 특성화되어야 되지만 동시에 무료나 저비용 프로그램도 필요하고 또 거기에 대한 대회 운영도 필요하고 풀코스 중심도 필요하지만 거기와 분리된 파이브 케이, 텐 케이, 가족 중심 또는 노약자 중심 또는 장애인 등의 특정 집단에 대한 운영도 대회 운영도 분리 운영이 필요한 것 같고요. 말씀 주신 대로 에티켓 캠페인도 강화가 필요하고 동시에 지속 가능한 그 운동으로서 접근이 되려면 저는 상업성과 공익성에 대한 적절한 균형이 필요하다. 아직까지는 공익성보다는 최근에 그 시장이 커지면서 상업성에 대한 집중이 좀 더 많은 것 같은데 이 둘에 대한 균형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지역사회 그리고 정부 기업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단순히 운동을 넘어서 사회 문화로 떠오른 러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십 일도 어, 쉬셨다면은 긴 연휴가, 어, 긴 연휴를 보내셨을 텐데요. 어, 그게 오늘의 마-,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하루 무리하지 않더라도 간단한 러닝이나 운동으로 찾아온 가을도 느끼시고 일상 복귀 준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신 두 분 감사드립니다. 오늘 시사ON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